어쩌면 당신도 느꼈을지 모릅니다. 설명할 수 없는 우연, 가슴 깊은 곳에서 울리는 예감, 꿈에 나타나는 메시지, 그리고 손바닥에 새겨진 조용한 신호. 어떤 이들의 손에는 M자나 반달 모양의 선이 있습니다. 그건 단순한 무늬가 아니라 운명이 남긴 비밀의 징표일지도 모릅니다. 사월은 이 특별한 표시를 가진 이들에게 무언가가 열리는 시기입니다. 우주는 속삭이고 있습니다. 지금이 그때다. 하지만 눈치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그 메시지는 아주 조용히 우연처럼 느낌처럼 다가오니까요. 혹시 당신 손에도 그 표시가 있나요? 아니면 마음속 어딘가에서 나야 라는 감각이 일어나고 있나요? 그렇다면 이 영상은 당신을 위한 겁니다. 지금부터 오직 이 표시를 가진 사람들만이 사월에 경험하게 될 여덟 가지 놀라운 사건을 당신에게 전하겠습니다. 마음의 문을 열고 조용히 따라와 주세요. 사월의 공기는 평소와 다릅니다. 어딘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누군가가 조용히 당신의 이름을 부르고 있는 것처럼 이 표식을 가진 사람들은 그 속삭임을 먼저 알아챕니다. 설명이 되지 않는 감정의 물결, 머릿속을 맴도는 사람, 이상하게 자주 보이는 숫자나 단어, 모두 신호입니다. 마치 우주는 준비됐니? 라고 물으며 당신의 내면을 두드립니다. 잠 못 이루는 밤, 문득 떠오른 오래된 기억, 지나가는 바람 속에서 들리는 듯한 느낌, 이 모든 건 우연이 아닙니다. 당신이 가진 그 M이나 반달 모양의 선은 이 신호들을 해석할 수 있는 열쇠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열쇠가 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따금 어떤 사람은 시간이 지나도 잊히지 않습니다. 그리워서가 아니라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월, 이 손의 표식을 가진 이들에게 그 사람이 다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전화 한 통, 우연한 마주침, 아니면 오래된 메시지 하나가 도착할지도 모르죠. 하지만 이번엔 다릅니다. 추억을 되새기기 위한 재회가 아닙니다. 무언가를 정리하기 위한 만남. 덧답 미처 말하지 못했던 진심, 마음속에 남아있던 질문, 혹은 오랫동안 붙잡고 있던 미련, 이 재회는 당신을 더 가볍게 만들기 위해 운명이 준비한 선물일 수 있습니다. 누구와 다시 마주치게 될까요? 그 순간 당신은 압니다. 아, 이 만남은 예정되어 있었구나. 때때로 진짜 선물은 돈의 모습을 하고 찾아옵니다. 하지만 그냥 운 좋게 오는 게 아닙니다. 무언가가 정리되었을 때, 마음이 열렸을 때 자연스럽게 흐르는 거죠. 사월, 이 손의 표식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뜻밖의 재정적 변화가 일어납니다. 잠자고 있던 아이디어 하나가 갑자기 수익이 되거나 잊고 지냈던 돈이 돌아오는 일이 생깁니다.
누군가의 도움, 우연한 제안, 혹은 그냥 해보고 싶다는 마음에서 시작된 작은 행동이 큰 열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 기회를 돈 그 자체로만 보지 않는 것입니다. 이건 단순한 수입이 아니라 운명이 당신에게 보내는 확인 메시지, 당신은 받을 준비가 되었습니다. 아무 일도 없는 듯 살아가지만 사실 마음 한쪽엔 말 못한 아픔, 묻어둔 기억, 오래된 상처가 숨어 있습니다. 그건 그냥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어느 순간 직면하고 놓아줄 때 비로소 사라지죠. 사월은 이 손의 표식을 가진 사람들에게 그 순간이 다가오는 시간입니다. 문득 생각나는 사람, 오래된 일에 갑자기 눈물이 나는 밤, 이유 없는 불안, 모두 신호입니다. 마음이 놓을 준비가 되었다는 용서할 수 없었던 사람을 문득 이해하게 되거나 스스로를 비난하던 기억이 더 이상 아프지 않게 되는 순간, 그건 당신이 약해진 게 아니라 강해졌다는 증거입니다. 이제는 그 짐을 조용히 바닥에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벼워진 마음으로 다음 문을 열 시간입니다. 음, 가끔은 설명할 수 없는 갈증이 있습니다. 모든 게 괜찮은 듯 보이는데 어딘가 허전하고 내가 진짜 가야 할 길은 따로 있는 것만 같은 느낌. 사월, 손에 이 표식을 가진 이들은 그 깊은 울림을 더 또렷하게 느낄 것입니다. 무언가가 당신을 부릅니다. 그건 직업이나 타이틀이 아니라 당신만이 할 수 있는 어떤 역할, 돈 잊히고 지냈던 꿈이 다시 떠오르거나 우연히 마주친 말 한마디가 가슴속에 불을 지필지도 모릅니다. 이건 사명이 당신을 찾는 순간입니다. 당신이 찾는 게 아니라 당신을 찾아온 것입니다. 망설이지 마세요. 그 사명은 완벽하지 않아도 됩니다. 작아도 느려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그 길을 느끼는 것, 그리고 조용히 한 걸음 내딛는 것. 당신은 이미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당신은 이런 경험이 있나요? 시계를 볼 때마다 같은 숫자 길을 걷다 문득 들은 한 문장이 마치 자신에게 하는 말처럼 느껴지는 순간. 사월, 이 손의 표식을 지닌 이들에게 이런 시의적 징조들이 폭발적으로 다가옵니다. 하늘을 가로지르는 새 떼꿈 속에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장면, 의미 없어 보이던 대화에서 갑자기 터져 나오는 해답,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우주는 지금 당신에게 말을 걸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표식을 가진 이들은 그 신호를 느낄 수 있는 능력을 타고났습니다. 중요한 건 그 순간을 무시하지 않는 것. 눈에 보이지 않는 차원의 손길은 늘 있었지만 지금은 특별히 더 가까이 다가와 있습니다. 그 메시지를 읽을 준비가 되어 있다면 당신은 이미 다음 단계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혼자 있는 듯 느껴지는 순간에도 당신 곁엔 보이지 않는 힘이 머무르고 있었습니다. 다만 우리가 너무 바빠서 그걸 느끼지 못했을 뿐입니다. 사월, 이 손의 표식을 가진 이들은 그 보호를 분명하게 느끼게 될 것입니다. 기도 중에 아무 이유 없이 마음이 울컥할 때, 혼자 있는데도 누군가 옆에 있는 듯한 포근함이 느껴질 때, 그건 착각이 아닙니다. 당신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조용히 깊게 오래 전부터 누군가는 조상을 통해, 누군가는 인연을 통해, 또 어떤 이는 직접 하늘과 이어집니다. 이건 종교를 넘은 이야기입니다. 이건 영혼이 깨어나는 시간입니다. 더 이상 묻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왜 그런 기분이 드는지, 무엇이 들렸는지, 그저 당신이 느끼는 그 감각이 진짜라는 것만 기억하세요. 뭐 기다림 끝에 오는 건 항상 우리가 예상한 모습은 아닙니다. 오히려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곳에서 가장 귀한 축복이 찾아오곤 하죠. 사월, 이 손의 표식을 가진 사람들에게 하늘은 드디어 응답하기 시작합니다. 오래 노력했지만 열리지 않던 문이 자연스럽게 열리는 순간, 막막했던 관계가 갑자기 따뜻하게 풀리는 일, 또는 아주 사소해 보이는 계기에서 삶의 방향이 완전히 바뀔 수도 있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이건 당신이 잊고 있던 씨앗의 열매, 당신이 조용히 참아낸 날들, 아무도 모르게 흘린 눈물, 포기하지 않았던 마음, 그 모든 것이 이 순간을 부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당신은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의 손에 있는 M, 그리고 그 조용한 반달 모양, 그건 단순한 선이 아닙니다. 그건 약속입니다. 이 세상 어딘가에서 당신은 한 가지를 약속받고 왔습니다. 언젠가 그 표식이 깨어날 시간, 당신이 준비될 순간, 그리고 지금이 바로 그때입니다. 사월은 단지 한 달이 아닙니다. 이건 당신과 운명 사이의 접속 시기입니다. 여기까지 온 당신은 이 모든 메시지 속에서 적어도 하나는 마음에 닿았을 겁니다. 그렇다면 잊지 마세요. 당신은 선택된 사람입니다. 더 나은 사람이 아니라 깨어있는 사람. 이제는 묻지 말고 느끼고 믿고 따라가세요. 당신의 손이 말해주고 있잖아요. 지금이 그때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당신의 손에 있는 그 특별한 표식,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기를 바랍니다. 혹시 영상 속 내용 중에서 가장 깊이 와닿았던 순간이 있었나요? 혹은 당신 손에도 M이나 반달 모양의 선이 있나요? 그와 관련된 자신만의 경험이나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로 꼭 나눠주세요. 당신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채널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당신이 남기는 한마디가 저에게도 그리고 이 영상을 만난 다른 이들에게도 깊은 울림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고맙습니다.